한 번만 더 시도합니다. 일단 여기서 해골 열네 개 모았죠. 뭐 좋은 거 없나? 열 수 있는 거? 아, 함정 데미지가 적에게 백 퍼센트 추가된다. 어, 어, 시작할 때 청골도 얻고 가는 건가 이거는? 청골도 얻고 가는 걸로 할까? 퓨리로 할까 그냥? 함정 데미지 백 퍼센트? 근데 이거 보스전에서 쓰려면 이거는 챔피언이랑 보스한테 소용없고. 천 얻고 가자. 천. 천 얻고 가고 돈 얻고 가는 걸로. 맞나? 자, 코스 잘 잡아야죠. 언노운 코스로 갈까? 언노운? 웨폰 코스? 이게 처음에 돈이 나와야 되는데. 돈 천이 나와야 되는데. 어, 저, 천 먹었죠, 돈? 오케이, 여기서 무기 바로 사면 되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피하고. 한 대도 맞을 수 없다. 하나, 둘, 셋. 저 뒤쪽에도 있죠? 함정, 함정 데미지. 한 대, 두 대, 세 대. 보내버리고. 한 대, 두 대. 조심조심. 한 대, 두 대. 아! 폭발 데미지. 한 대, 두 대, 세 대. 총, 총. 아, 맞으면 안 된다고.
무기 구입. 야, 초반에 천 먹고 시작하니까 비싼 무기 살 수 있네. Claw 있고요. Deal critical damage against enemy under. 아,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남은 적에게 critical damage 줄 수 있는 claw. 그 다음 챔피언이나 보스에 대해서 삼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 괜찮다. 이건 뭐야? 방패가 있네? 방패 처음 보는데? 어... 오, 오십 퍼센트 데미지 반사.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초반에 이런 걸 살 수 있다고? 오염을 하나, 적 하나 죽일 때마다 오염을 하나씩 없앨 수 있어? 다치지 않은 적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 있고요. 야, 얘는 뭔데 이렇게 비싸냐? 천육백팔십? 아, 이거 보스 전용이네. 타이탄 슬레이어. 보스에 대해서 critical damage 들어가네. 이십 퍼센트 찬스. 불 데미지 이십 퍼센트 확률. 사고 싶다. 뒤에서 때리면 삼십 퍼센트 더 데미지 주고, 오염 하나 없어지고 적 하나 죽일 때마다. 이거 짱인데? 이거 저주 풀 수 있는데 이 정도면? 어, 요번에 왜 이렇게 다 좋아? 방패 사야 되나? 이 방패 사야겠는데 오염 없애주면 이거 짱인데? 총을 못 쏘더라도. 오호, 좋아. 돈을 많이 썼으니까 돈을 먹으러 가죠. 돈 모으고 그 다음에 무기 다시 하나 사고, 요런 패턴. 아, 애들 이제 원거리 무기가 없어서 한 대, 두 대, 아유 씨. 한 대, 두 대, 세 대. 방패 잡았고요. 야, 이거 일씩 내려가네, 일씩. <laughs> 한 마리 죽일 때마다 일 내려가, 일.
방패 괜히 샀나? <laughs> 뭐 괜찮은 것 같으니까. 아, 또 한 대 맞았어. 일로와. 아! 얼굴 대놓고 맞았어. 아, 저거. 저거를 맞으면 오염 수치가 확 올라가는데. 저 보라색, 보라색 데미지. 아하. 보스 가기 전에 뭐, 피 너덜, 너덜너덜 거리는데 지금. 아! 아! 한 대, 두 대, 세 대. 안 돼, 안 돼. 잡았고요. 창. 오케이. 보조무기 생겼죠? 아, 다 좋은데 피가 너무 많이 깎였는데. <laughs> 우. 잘 피해야 된다, 이거. 함정 왜 이렇게 많어, 씨. 먹어주고. 돈 오백구십 먹었네. 무기 살 수 있을려나? 이거 벌써 저주 하나 걸릴 각인데? 아, 이거 이제 보라색 데미지 맞으면 안 돼. 오염 수치 구십팔까지 올랐죠? 피해주고. 그거나 먹어라, 임마. 함정으로 잡고요. 여기 함정 추가 하나 더. 함정으로 하나 더.
한 대, 두 대, 세 대 잡고 피하고, 한 대, 두 대 피해주고. 아야야야, 뒤통수 맞았어. 아. 오, 한 대, 두 대 피하고. 스태미나 없다. 스태미나, 스태미나, 스태미나. 오케이. 아, 약간 중간 보스, 중간 보스가 아니라 약간 덩치 큰 애 나왔죠? 지금 좀 피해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오케이. 한 대, 두 대, 세 대 피해주고, 한 대, 두 대, 세 대. 욕심 부리면 안 돼, 욕심 부리면 안 돼. 한 대, 두 대, 세 대. 오케이. 내가 살만한 무기가 있나? 아, 이 방패 엄청 좋은 거라 안 돼. 이거 사십이짜리라. 이 방패 더 좋은 것도 있네? <laughs> 비싸다. 천육백팔십이면 너무 비싼데? 아니, 왜 다 보조무기밖에 안 나왔어? 다른 거 없어? 오케이. 이거 뭐야? 메인 무기죠? 아, 메인 무기 아니라 보조무기네? 오백육십에 이걸 사? Fire attack 오 퍼센트 base damage 오십사. 이거 사야겠다. 창보다 좋죠? 비주얼 한번 볼까? 오, 씨, 보스 죽었어, 이씨. 비주얼 괜찮은데? 아, 이거 열면 이거 저주 하나 들어가겠는데? 돈으로 갑시다, 돈. 아, 스테이너스 가야 되나? 제 실력으로 봤을 때 요 정도 가서 이거 체력 한번 회복해야 돼. 회복하고 이렇게 가야 돼.
Stat 올리러 가죠. 이번 지금 오염 이십 대, 문 열 때마다 오염도 이십 올라가서, 아, Shadow Word 이거 그거 같은데. 평범한 적들은 어둠 속에서 봉인, 가려진다고. 가려진 적들은 빛이나 공격에 의해서만 드러난다. 아, 이거 안 좋은데. 애들 안 보여서. 완전 안 좋은데, 이거. 요 이제 그림자 있는 애들은 안 보이죠, 아예? 갑자기 나타난단 말이야, 이거. 오이씨, 누가 나 쐈냐, 저기서? 와, 이거 데미지 좋다, 해머. 해머 데미지 쩐다. 아이템. 삼십 퍼센트 damage to poison attack. 아, 독 공격하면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건데 지금 내 독 공격 아이템 없으니까 <laughs> 너무 저주니까 뭐 불리한 거죠 뭐. 사사사사. 일로와, come on. Come on. Come on. 아, 씨, 한 대 맞았어. 오케이. 와, 이 해머 죽인다 진짜. 여태까지 먹은 것 중에, 아, 이건 뭐야? 아, 십 퍼센트 금 가격 십 퍼센트 깎아준다는 것 같은데? 해머 데미지 좋네 완전. 왜 stat 올리는 거. 최대 체력 둘 다 올리고 싶은데. 데미지, 데미지 올리자. 빨리 죽이는 게 최고야. 그 다음, 아, 이게 체력 회복 한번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로 가고요. 돈이 별로 없네 이번 판은.
갑니다. 아사사사, 아하. 그러고, 아! 아씨. 아! 안 돼! 여기서 피 이렇게 깎이면 안 된다고, 이씨. 문 통과할 때마다 최대 체력의 십 퍼센트 회복. 다행이다. 아, 피 삼백도 안 남았어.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들아. 일로와. 누구야, 또. 어딜. 지금 피도, 아, 여기서 피 더 깎일 수 없어. 피 더 깎이면 보스고 뭐고. 아, 아. 야, 씨. 아, 나, 씨. 와, 이, 이 해머를 산 건 정말, 이 해머는 내가 써본 무기 중에 최고인데, 여기? 더 좋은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아, 돈이 없어. 이거 올려야 되는데, 저주를 올리기에는, 저주 하나 더 걸리면, 씨, 저주 에반데, 이거 저, 저주로도, 이 오염도로도 살 수 있거든요? 오염도 삼십, 칠십, 구십 지불하면 이걸 살 수는 있는데, 이건 뭘까? 한번 미친 척하고 최대 오염도 사? 돈도 없는데? 어, 한번 사. 미친 척하고 한번 사자. 저주 하나 더 걸렸고요. <laughs> 저주 만땅이야, 이제 아주. 피 회복해야 돼.
Fool's Bounty. 바보의 하사품. 하사품 이런 뜻일 텐데, 바보의 하사품. 그 골드가 들어있는 박스를 열었을 때 오염된대. <laughs> 오염도 또 올라가. 이 악순환이야. 저주의 악순환. 금괴는 더 많은 금을 갖게 된다. 아, 그러니까 금 상자에 돈은 더 많이 들어있게 되긴 하는데 오염, 오염 확산이 된다는 거지. 내 저주도가 올라간다는 거지. 다음 저주에 더 빨리 걸린다는 얘기야. 금 상자 열 때마다. 근데 나는 여기서 체력 회복을 위해서 오염을 더 시킬 거란 말이야. 여기 다음 방 갈 때 오염 하나 더 걸리겠죠? 여기서 저주 추가되겠지? 세 번째 저주. Blinding Greed. 아, 땅 위에 있는 돈들이 <laughs> 짧은 시간 안에 사라진다. 어, 금, 돈의 양은, 아, <laughs> 땅 위에 있는 돈이 짧은 시간 안에 사라지는데 대신에 땅에 더 많은 돈이 놓여지긴 한데 이게 저주 다섯 개까지 안 걸려봤어요. 보스 가기 전에 보통 다섯 개까지는 안 걸리더라고. 최대 제가 지금 세 개까지 걸려봤어요. 지금 세 개 최대죠? 아, 저걸 또 내가, 저걸 또 맞네. 못 살겠네 아주. 야, 이 진짜 해머 때문에 산다. 해머 때문에 살아. 이거 봐. 금상자에 막 오염이 막 흘러나오죠? 오염도 십 올라갔고. 메인 카, 메인 소드. 원래 가지고 있던 건 어빌리티가 없던 건데 이건 아, 나중에 피니시 동작할 때 스태미나 안 단대. 오케이, 이거, 이거 써야지 뭐. 피니시 동작이 이런 거. 스태미나 다는 거 같은데. 아, 제발 보스까지 제발 이 체력으로 가야 돼.
아, 이거 돈 사라진다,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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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잡았고요. 오, 이제 해머 죽이네. 이것도 오염도 십오 추가됐는데, 어? 야, 방패가 나왔는데 내게 더 좋아. 뭐 저주, 저주 수치는 어쩔 수 없고, 오염 수치는 여기까지 가는데 설마 저주 한 거, 하나 더 걸리겠어? 어디로 가야 될까? 스탯을 올려야 되나? 일로 가야 되나? 네, 스탯, 스탯을 올릴까? 공격력을 올리자. 해머 있어서 여기까지 버텼다 진짜. 피해! 피해! 아! 저이씨. 오염도 하나 또 올라갔어. 아, 법사한테 맞아가지고 저주 하나 또 걸리겠네. 아, 나 이십짜리 하나 먹었죠? 요, 굴러! 굴러! 오케이. 선빵. 아이템. 이게 아이템 등급 같은데? 이짜리가 훨씬 좋은 거죠? 야, 가만, 하지마, 하지마. 뭘 쏠라고 그래, 하지마. 됐어. 피 지금 좋아. 하나, 둘, 셋. 잠깐 빠졌다가. 하나, 둘, 셋. 빠지고. 오케이. 데미지랑 저주 하나도 안 입었고요. 스탯. 십 퍼센트 데미지랑 이십오 퍼센트 gold find. Gold find가 필요한가? 아, 어차피 저주 하나 더 먹네. 아니야, 저주 하나. 아, 팔십삼. 문 열면 이십 먹거든요, 저주.
십 퍼센트 데미지만 갑시다. 지금 돈은 더 이상 그렇게 크게 필요 없는 것 같아. 바로 챔피언이거든. 씨, 네 번째 저주 뭐냐? 뭐 더 안 좋은 게 있겠어? 어차피 보스전인데? Vision of Madness. 미친 비전? 뭐야? Hallucination이 뭐야? 뭘 하면은, 아, 이거 시야 이런 status나 이런 게 하나도 안 보이게 되는 건데, 이거 데미지 입으면 데미지 입으면 회색으로. 안 돼! 아우. 아, 내 피 하나도 안 보여. 때릴 만큼 때리자. 아이고, 씨. 너만, 너만 믿는다. 어, 안 돼, 안 돼. 자, 오케이, 잡았죠? 우후. 오씨, 간당간당하게 잡았네. 어, <laughs> 오, 저주 네 개 먹고도 잡았죠? 무기빨이네, 이거 완전. 아템빨이네, 아이템빨. 이십 분. 오래 걸렸다.